안녕하세요. 기영두꺼비입니다. 상가 5층 저 홍대 입구에서 10초? 홍대 입구에서 저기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있는 건물인데 거기 5층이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타투하고 사주 하시는 사장님께서 여기를 운영을 하셨고 이제 계약이 되면은 이제 나가시기로 하셨습니다. 보증금하고 월세가 2,000에 200에 관리비가 4만 원 있습니다. 해당 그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긴 한데 엘리베이터를 사용을 못하게 하셔서 안전상 이유로 건물주가 엘리베이터를 사용을 못하게 합니다. 여기 영상에 이제 현장에서 제가 답사하면서 이렇게 찍은 거 보시면은 지금 고양이가 있는데
부동산 애들이라 돈이 많이 안 된 것 같길래 저거
여기가 이제 건축물 대장상 40평 이상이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실측을 했을 때 한 35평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잠깐. 아, 수도가 여기 있고, 수도 여기 있고.
중간 이제 가벽을 세워가지고 방을
화장실은 내부에 있어요?
밖에
이제 만들어서 지금
아, 화장실 밖에요.
밖에 문 다 열려 있어요.
사용 중이고, 그거는 이제 계약을 하시면서 이렇게
여자 남자 별도로 있어요.
네.
밑에 내려가면 한층
공사를 해서 이렇게
아, 반층
내려가면.
꾸며서
내려가세요?
네.
철거를 하셔도 되고,
내려가서 여자층, 한층 더 내려가면 남자층.
잘 이렇게 적용해서 잘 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권리금이 있는데 권리금 2천만 원 있습니다.
야오, 야오.
이렇게.
10% 정도 이상 망했어요. 이 방문을 연결했어요. 그 문이 문 열려 저것도.
아, 문이요. 문이 두 개네요.
네. 네. 그래, 그래. 너보다 더 큰, 덩치 큰 거 같지?
얘보다 더 큰, 덩치가 큰 고양이가 있다고요?
아니, 여보다 더 큰, 덩치가 큰 어. 4, 5년 더 짧은.
그 다리 짧은 고양이 있잖아요.
응.
그 고양이랑 이렇게 뭐지 이렇게 교배를 했나 봐요.
이종 교배시켜서 강제로 만든 거야, 이게.
아,
쟤도 순하긴 한데, 길거리에서 우리 딸이 주워 온 거야. 불쌍하게 된 거. 애들이라, 들어온 사람 애들이라 돈이 많이 안 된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그러고
음, 여기가 주방인가요?
거기 이제 다용도실, 거기 저기
아,
물도 있고.
잠깐. 아, 수도가 여기 있고, 수도 여기 있고. 화장실은 내부에 있어요?
밖에
아, 화장실 밖에요.
문 다 열려 있어요. 여자 남자 별도로 있어요. 밑에 내려가면 한층 내려가면.
네. 아, 반층 내려가세요?
예.
음,
내려가서 여자층, 한층 더 내려가면 남자층.
예.
야옹, 야옹.
만약 타투만 활성화되면 여기 타투샵으로 작년에 우리가 권리금 3천에 놨는데 우리 3천에 안 들어오겠다는 걸 안 줬어요. 근데 1년 사이에 타투가 지금 확 죽어갖고 시장이 타투샵이 한 50% 정도 이상 망했어요.
아, 그래요?
예, 여기 타투샵 이 동네에 많았었는데 다 없어졌잖아요. 저기 큰 데 개별변도 있었고.
아, 그러니까 요즘에 사람들 돈을 안 쓰죠.
그래서 그런지 아니 약간 풍이
돈을 안 쓰니까 요즘에. 여기도 무슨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없어요.
아,
여기 방으로 연결됐어요. 그 문 열려 저것도.
아, 문이요. 문이 두 개네요.
예. 왜? 그래, 그래. 너보다 더 큰, 덩치 큰 거 같지?
근데 얘보다 더 큰, 덩치가 큰 고양이가 있다고요?
아니, 여보다 더 큰, 덩치가 큰 어가 왔다고. <laughs> 너보다 더 커. <laughs> 무섭지? 얘가 이 조그만 애가 대장이야. 여기서. 얘가 겁이 많아갖고, 얘가 한 달째부터 왔었는데, 한 달째부터, 한 달 된 애가 얘를 이겼어.
음, 예.
큰 애가 무서워갖고 구석에 숨어갖고 못 나와. <laughs> 한 달짜리가 얼굴 딱 들이밀고 얼굴을 이렇게 딱 때리니까 <laughs> 겁쟁이가 겁이 많아갖고 얘는 덩치만 컸지 겁이 많아. 걔가 그냥 얘는 완전히 사람에 친화적인, 사람한테는 엄청 친절하고 다른 동물한테는 완전히 폭군이 버려. 사람을 제일 좋아해. 얼굴도 약간 이렇게 교활하게 생겼잖아. <laughs> 이게 일진 고양이네.
음.
내가 저것들을 얼마나 괴롭히는지 몰라. 얼굴이 똑똑하게 생겼죠. 엄청 똑똑해.
얘는 다리가 좀 짧네요.
예, 얘는 이제 사람이 만든 고양이에 다리 짧게.
아,
그래서 오래 못 살아, 저는.
아, 수명이 짧아요?
예, 짧는 건 한 4, 5년 더 짧아요.
아,
사람들이 잔인하게, 그러니까 이종교배 시켜갖고 다리 짧게 만든 거죠.
예, 예.
엄청 귀엽지, 귀엽긴.
아,
이 여자, 쟤만 여자야, 여기서.
그, 미국인가? 그, 다리 짧은 고양이 있잖아요.
응.
그 고양이랑 이렇게, 뭐지, 이렇게 교배를 했나 봐요.
그치, 이종교배 시켜서 강제로 만든 거야, 이게.
아,
쟤도 순하긴 한데, 길거리에서 우리 딸이 주워온 거야.
길고양이 생각. 길고양이. 넓어요, 넓긴. 그냥 바로 넓죠.
이게 다 그 가벽으로 세운 거죠?
예, 그렇죠. 다 해체하고 다시 할 수 있는데.
네. 다 트면은 이거 다 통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옛날에 스포츠 하는 친구도 와서 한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저기는 내 스포츠로도 왜 이렇게 줄 매달고 하는 거 이런 거.
네.
필라테스. 필라테스는 조용히 하는 거니까.
6.9. 6.9에 5.9, 9.5, 11, 12.4. 9.2. 여기 30평이 넘네요.
40평이라니까요.
40평이야?
큰 방이 엄청나게 커요, 거기가.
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사장님 연락처 좀 주십시오. 바로 전화 드릴게요. 여기 계속 계시는 거죠?
예.
어우, 아직도 못 찾았어요?